자, 여기서 우리 차범근 제발 크리 한 번만 뜨자. 사카로 뿌 크리. <laughs> 안 뜨네요. 안 뜹니다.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. 저는 포기할 수가 없어요. 여기서 포기 안 하면 어쩔 거냐? 크리를 띄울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크리의 촉이 매우 강하게 왔습니다. 어떻게 크리를 띄우냐? 보여드릴게요. 98이 6800이야. 이거 하나 넣자. 그렇지. 하나 더 사고 대신. 자, 이렇게 해서 크리에서 6카드하면 대박인데? 가자! 자, 우리 차범근 제발 은카로 뿌 크리! 와, 스까비.